야, 그걸. 아, 수준 나오네 진짜 안젤라.
아.
이거 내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는 씨바. 대체 어디까지 추락하는 거야? 나 진짜 여기서 안 진다. 나 진짜 여기서 안 질 거다. 어디 가서 손상이 또 안 나와.
하이하.
아니, 손상아, 너 씨. 내가 얘네들 못 이긴다고 내가? <laughs> 내가 얘네들 못 이길 것 같아 진짜? 아니 씨발 진짜.
爱所
야, 미스티 진짜 도움 안 된다.
不属于神的领土。
하, 어떻게 되냐 이거.
但到新世界，
아직 지지 않았어.
爱所能抵达，
뭔가 이상해 지금. 나 죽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까지 터진 거지?
爱所能抵达的地方，无处不属于神的领土。
이걸 살아가? 아니 뒤지게 아프네? 써렌 할까 우리?
能消失的不是阴
아니 씨발 무슨 흑요회사 씨. 미친 게임 진짜. 터졌네 저기 뭐. 자, 여도 가시고. 좋아. 앙 좋아. <laughs> 씨, 싸우는 다 풀피어. 꺼져. 잠깐만. 아니 야, 정격음 070 맞아 이거? <laughs> 이거 나 지금 봤네?
地方。
<laughs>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건 나의 킬. 빠지고. 그만 뒤져 제발. 오호.
This is Sparta! Nope.
여와! 여와! <laughs> 제발. 그냥 줘. 줄 건 주라고. 왜. 애초에 우리 게 아니었잖아 저거. 어? 나 만나 만나. 해치웠나. 해치웠나. 빨리 끝내줘. 나 죽기 싫으니까. 죽었네. 444 뭐야. 스코어 444가 나온다고? 마지막까지? 봐봐. 이거 <laughs> 얘네 부계잖아 이거. 승률 얘 80 넘을까? 무조건 넘어. 승률 96, 93이잖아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솔랭했을 때 못 올라가는 이유 직접 보여드렸습니다. 저도 못 올라가요. 한심하네 아주.